지난 4월 세계적인 밴드 콜드플레이의 메인 보컬 크리스 마틴이 비밀리에 한국을 방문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지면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팬들은 마틴의 깜짝 내한에 대해 깜짝 공연, BTS와의 협업 또는 한국 음식을 즐기러 왔다는 등 다양한 추측을 내놓았으나 공식적인 이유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인천공항 검역지원단으로 파견된 한 팬이 마틴에게 사인을 받은 사실이 SNS를 통해 전해지며 궁금증이 더욱 커졌습니다. 그러다 5월 7일에 이르러 그 의문이 풀리게 되었는데, 콜드플레이의 정규 앨범 수록곡 Higher Power 뮤직비디오에서 한국의 앰비규어스 댄스 컴퍼니가 출연한 장면이 공개된 것입니다. 뮤직비디오에는 홀로그램 형태로 춤을 추는 앰비규어스 댄스 컴퍼니의 모습이 등장해 팬들의 기대감을 충족시켰습니다. 콜드플레이는 이전부터 한국에 대한 특별한 애정을 보여왔습니다. 특히 일본에서의 일화는 전 세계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었죠. 2017년 콜드플레이는 서울 공연을 마친 후 일본 도쿄돔으로 이동해 공연을 진행했는데, 이후 일본 니혼TV의 인기 프로그램 스키리에서 크리스 마틴과 기타리스트 존 버클랜드가 출연했습니다. 일본의 진행자는 도쿄돔 공연을 염두에 두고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 언제인가요?
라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에 존 버클랜드는 주저없이
한국에서의 공연이 가장 행복했어요. 처음 가본 곳이었지만 한국 관객들은 정말 환상적이었어요.
라고 답했습니다. 이어 크리스 마틴도
한국 팬들의 열정에 깊이 감동했고 지금도 한국을 떠올리면 행복해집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이 인터뷰를 통해 한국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지만 진행자는 예상하지 못한 대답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2017년 내한 당시 콜드플레이는 단순히 공연만이 아닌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냈습니다. 4월 16일 공연 중 세월호 3주기를 맞아 희생자들을 기리는 의미로 공연을 잠시 멈추고 묵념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조명이 꺼진 무대에는 노란 리본 3개가 나타났고 콜드플레이 멤버들 모두 노란 리본을 달고 무대에 올랐습니다. 이러한 추모는 콜드플레이가 직접 기획한 것이었으며 한국 팬들에 대한 콜드플레이의 진정성을 엿볼 수 있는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이외에도 서울에서 느낀 한국 사람들의 친절함과 열정에 깊이 감명받아 크리스 마틴은 즉석에서 한국에 대한 헌정곡 O Korea를 만들어 공연하기도 했습니다. 콜드플레이의 새 싱글 Higher Power 뮤직비디오도 한국 팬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뮤직비디오에서 콜드플레이 멤버들은 등장하지 않고 대신 앰비규어스 댄스 컴퍼니가 서울의 다양한 명소를 배경으로 한국적이고 독창적인 춤을 선보였습니다. 종로 횡단보도와 예지동 시계골목, 서울역 등 서울 곳곳이 자연스럽게 담겨 이 뮤직비디오는 사실상 서울을 배경으로 한 홍보 영상처럼 여겨졌습니다. 앰비규어스 댄스 컴퍼니의 춤과 서울의 풍경은 독특한 분위기를 자아내며 국내외 팬들에게 큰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지난해 한국관광공사와 함께한 범 내려온다 영상 이후 앰비규어스 댄스 컴퍼니는 한국을 전 세계에 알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콜드플레이는 이 영상들을 보고 깊은 인상을 받아 앰비규어스 댄스 컴퍼니와의 협업을 강력히 희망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앰비규어스 측에서는 초기에는 협업을 망설였다고 하는데, 자칫 콜드플레이의 백업 댄서로 비춰질 수 있다는 우려 때문이었습니다. 이에 콜드플레이 측은 우리가 여러분의 춤에 참여하는 것이라는 설명과 함께 엠비규어스의 독창성을 존중한다는 메시지를 전해 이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최종적으로 협업이 성사되었습니다. 이번 뮤직비디오에서 엠비규어스 댄스 컴퍼니는 한국의 명소를 배경으로 개성 있는 춤사위를 선보이며 전 세계 팬들에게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서울의 일상적인 모습과 한국적인 춤의 조화는 새로운 매력을 더했고 콜드플레이보다 엠비규어스의 비중이 더욱 커진 뮤직비디오라는 평가를 받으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러한 영상들이 한국 관광에 대한 기대를 높이며 해외 관광객들에게 한국의 매력을 전달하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 콜드플레이와 엠비규어스 댄스 컴퍼니의 협업은 단순한 뮤직비디오를 넘어 전 세계적으로 한국의 다양한 매력을 알리고 많은 이들에게 한국을 향한 관심과 호기심을 증폭시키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평소에 이런 뉴스 썸네일만 잘 챙겨보시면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강조를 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 부자들이 봤을 때 이런 사회적 이슈는 곧 돈으로 직결이 되고 돈이 몰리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보고 그냥 흘러듣지 않고 꼭 생각을 전환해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전 세계 인공지능 AI 이슈가 지금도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뉴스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시는 건지 다시 제가 되물어보고 싶은데요. 제가 지난번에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진행했고요. 지난번에도 저에게 AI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인공지능 사업 관련 대장주 가능성이 높은 딱 한 종목, 바로 대원전선을 골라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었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어느 가격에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몇 퍼센트 달성하면 팔아야 하는지 이렇게 세세하게 친절하게 말씀을 드렸었죠. 어떻게 됐을까요? 제가 추천을 드리고 지금 주가가 무려 330% 이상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한두 달 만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셨을 거예요. 참여해주셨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지금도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참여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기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역시나 돈이 되는 이슈는 바로 인공지능 AI 산업입니다. 현재 보시는 영상은 놀랍게도 사람이 실제 촬영한 영상이 아닌 인공지능이 만들어낸 영상이라는 것인데요. 이번 대선에서 승리한 트럼프 대통령은 규제 완화와 혁신 촉진을 내세우며 AI 산업 개발을 저해하는 규제들을 철폐하겠다고 밝혔었죠. 실제로 미국의 대형 빅테크 기업들은 올해 투자액이 288조 원이라 밝혔고 실제로 현재 미국은 AI 산업에 120조를 쏟아부어 전 세계 투자액의 62%나 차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AI 산업이 더욱 가속화될 것이라 말하며 인공지능 활용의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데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까요? 당연히 인공지능 관련 사업들이 증가하면서 그 기업들 중에서도 매출을 잘 내고 수혜를 받는 기업이 드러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당연히 이쪽으로 생각을 연결해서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을 드릴 거다.
제 개인 휴대폰 번호 010-2674-6106 이 번호로 참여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인공지능 관련 기업, 그 중에서도 앞으로 있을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 수요 증가에 따른 전력망 인프라를 독점하면서 매출이 가장 잘 나오고 대장주 역할과 동시에 주가가 크게 뛰어오를 수밖에 없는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벤트에 참여하고 계시는데요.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수익 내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혹시라도 내가 주식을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주변에 주식하는 분들께 추천해 주셔도 되겠죠. 그리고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 중에서도 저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분들은 자녀분들에게 이 종목 한번 사봐라, 이걸로 돈 한번 벌어봐라 좋은 조언도 해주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 나도 돈 한번 벌어보고 싶다, 가볍게 종목 한번 궁금하다 생각하시는 분들 어느 시간대건 상관없습니다. 제 휴대폰 번호 010-2674-6106 이렇게 간단하게 참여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전에 드렸던 폭등 종목처럼 이번에는 인공지능 관련주 중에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올해 대장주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010-2674-6106 참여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주식으로 수익 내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수익 내서 꼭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셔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셨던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